나주에서 처음 만나는 자이. 원하는 모든 생활은 더 편리하고 일상은 휴식이 되는 프리미엄 라이프의 특별한 삶. 첫 번째 만나는 최고의 자부심. 나주역자이 리버파크. 새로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곳에서 찾는 특별한 기회. 귀한 가치를 지닌 새로운 이름. 나주의 첫 번째 자이, 프리미엄 라이프가 시작됩니다. 대한민국 주거 문화를 이끌어가는 자이 브랜드 가치를 더하고 나주의 처음이라는 프리미엄. 천오백오십사 세대의 최대 규모라는 스케일. 영산강을 품고 얻은 도시에서 누릴 수 없는 천혜의 자연 혜택은 강변 아파트의 조망권과 쾌적함으로 그 가치를 증명합니다. 반경 이 킬로미터 안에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갖춰진 교육 환경, 나주시청, 롯데마트 등 나주 원도심과 송월 택지지구, 신재생에너지 산업발전을 위한 빛가람 에너지 클러스터 투자 선도지구 조성이 계획 중이며 에너지 혁신 창업타운 안에 의료, 문화, 상업시설, 나주 종합스포츠파크에는 수영장과 축구장까지 갖춰져 건강한 삶을 위한 최상의 생활 인프라를 품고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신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한 에너지 스마트 국가산단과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설립도 계획되어 있으며 뛰어난 광역교통망은 물론이고 빛가람로를 통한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와 십삼 번 국도를 통한 나주 혁신산업단지로 가는 길은 그 어디보다 접근이 수월하고 나주와 목포를 연결하는 광역철도, 광주와 나주 간 제사 차 국가철도망 광역철도 개통 계획 등 시대의 변화를 따르는 지역 개발은 또 다른 미래를 더욱더 기대하게 합니다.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이름으로 숨겨진 가치의 새로운 시작. 나주역자이 리버파크입니다.
나만의 공간이 더욱 소중해진 지금, 우리에게 집이란 더 오래 머물 수 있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최대 규모의 최고층을 갖춘 나주의 상징적인 아파트란 이름. 초고층 스카이 라운지와 영산강 리버뷰를 즐기는 삼십이 층 천오백오십사 세대의 나주 시그니처. 그동안 나주에서 볼 수 없었던 자이만의 특별한 상품. 공간 활용을 통한 알파룸, 홈오피스, 홈바 등 다양한 특화 평면 설계로 나에게 최적화된 최상의 집이라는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시대에 발맞춰 스마트 아이오티 시스템을 갖추고 자이 에이아이 플랫폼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최상의 편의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씨지브이가 단지 내에 들어오고 최신 시설의 피트니스 센터와 고품격 스파, 키즈룸과 열린 도서관, 골프 연습장, 카페테리아 등 소통과 교감의 커뮤니티 공간까지 품격 있는 생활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나주역자이 리버파크입니다. 숨겨진 가치의 새로운 시작. 그 첫이름. 나주역자이 리버파크.